Sorry, I'm not the person I used to be. I'm a southern tragedy.
야, 근데 여기 시원하다.
Come on down to Florida, spend the night with me.
이거 막 멘보는 어깨 깡패인데 우리? 진짜 맛있는데?
너 아까 안 먹는다면서.
아, 맞아.
완벽한 상황 속 인연의 꽃은.
너무 맛있게 생겨서 찍어야겠어.
뭐 이거?
어, 너무 이쁘게 맛있게 생기지 않았어?
저희가 오늘 어디 가죠?
저희요? 전주 가요. 아, 내가 뭐 음식 찍을 때 느낀 거는 그냥 위에서 찍는 게 더 이쁜 거,
오늘의 점심. 점심?
위에서 찍는 게 이쁜 거 같기도 해요. 아닌가? 옆으로 찍을까?
계란? 계란인가 뭐지?
맛있어?
맛은 있어.
아, 고구 맛있어? 계란이 아니야?
잘 모르겠어.
감자전?
안전하게 내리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열차는 잠시 후 전주역에 도착하겠습니다.
부메랑이잖아.
저희가 캐리어를 맡기려는데 코앞에 두고 한참 헤맸지 뭐예요. ATM기도 바로 앞에 있는데 저 밑에까지 내려갔다 왔어요.
부메랑 여기 있다.
실댕.
잠시만요. 싸가지요.
네. 와, 너무 더워.
자, 큰일 났어요.
왜요? 졸라 멀어요?
자, 여기 저희 여기 있잖아요. 아, 이렇게 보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야 돼요.
반대예요? 아이고야, 반대로 왔네요.
네.
되는 거 하나 없는 날이네요.
제가 이 지도를 안 끼고 일단 걸었잖아요.
<gasps> 저희 앞에 관광객인가요? <laughs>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이 들어오죠?
어? 뭐야? 약간 단체로 온 그건가?
그런가 봐. <gasps> 외국인이야?
외국인데도 왔다. 괜찮아.
아, 그것 때문에 그런가? 지금 잼버리?
설마 그거, 아, 끝났어.
끝나고 관광하겠지. <laughs>
우리 오늘 TV 나오는 거야, 뉴스 기자에? 어, 진짜 그건데?
뭔 소? 그래, 맞다니까. 카페. 야, 근데 여기 시원하다.
어?
여기 시원하다.
그게 여기 너무 시원해가지고. 야, 자매갈비전골 바로 앞에 거야, 보니까.
뭐?
여기 있잖아. 이거 아니야?
어디? 그러네.
야, 이거 보고 잡은 게 아닌데?
<laughs> 자매 여기 좀 코앞이네.
<laughs> 바로 앞에 있는데? 먹어도 되겠는데?
그치?
응. 아, 맛있다.
괜춘?
난 만족. 진짜 맛있는데?
만족.
1시간 기다린 거 만족.
뭔가 상상 가는 맛인데 괜찮아요. 맛이.
기대했던 맛인데 그 맛을 충족해줬어 그래도.
어때?
맛있어.
맛있어?
깔끔해.
왜 뜨겁다는 말을 해주지 않았어?
뜨거워.
<laughs> 여기가 뜨거운데?
기본 소양이라서.
어우, 놀래라. 근데 맛있다. 일단은 들어가자. 아, 드디어 왔어요.
여기구나.
걸어오다 뒤질 뻔했어. 야, 근데 이거 진짜 이 사진 없으면 못 찾을 것 같아, 여기.
이거 드라마 약간 나올 법한 그런 입구인데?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찾아?
어떤지. 약간 옛날 집이?
우와, 사진이랑 똑같다. 우와, 이거 어떻게 들고 가지? 일단 방치. <laughs> 룸투어부터. 오,
오, 쉣.
쉣. 여기는 전혀 앉을 수가 없을 것 같군요.
우리가 생각한 그 테라스가 그거였구나.
맞아요. 문 좀 열어주실래요?
냉.
시원할까? 과연? 거기 아니냐?
열로 열어야 되냐?
안 열려?
다시 열어보자. 이거 열어야 되나?
<laughs> 그렇다. 다 틀렸다.
이게 이거 끝인가 본데?
이게 양 옆이 열리나 본데? 근데 물 반대 아닌가?
그러니까 열리네?
열리네.
오, 에어컨 틀어지는 거 아니야?
구옥이라서 안 열리는 건가 봐.
시원한데?
와.
들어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노래 틀어져 있어.
옷 벗어도 돼요?
<laughs> 지금요? 아, 카메라 꺼지면 하면 안 될까요? 지금 조금 곤란한데요?
오, 여긴 감성 뒤진당.
오.
그냥 밥 뭐 시원한 거 여기서 먹어야겠다. 에어컨 여기다 틀고.
야, 돈값 하네요.
돈값 해야지. <laughs> 13만 원에서 줬다 우리.
돈값 하네요. 좋습니다. 오, 천다잉. 좋은데? 진짜 좋은데?
인정. 너 영상 꺼지면 나 위 좀 바로 벗을게.
<laughs> 계속 켜놔야겠다.
<laughs> 땀 좀 식이자. 아, 이거 바로 벗고 그냥 거기서 이러고 있지. <laughs>
<laughs> 계속 켜놔야겠다.
아, 여기서 벗을게.
그래라. 재정비 후 다시 나가는 중. 정말 어우, 에어컨 실을 개뜨겁네. <laughs> 정말 나가기 싫었지만 여행을 왔으니 나가야겠다.
나가야죠.
옆에서 누가 자꾸 심심하다고 찡찡 대더라.
네?
누가 자꾸 찡찡 대더라.
누구요? 전가요?
하, 내 님이야.
전 나가고 싶었어요. 길이 좁습니다.
날씨 좋네요.
경기전을 바로 가야 되네.
에?
경기전.
어, 경기장 먼저 가야 될 것 같아.
6시 영업한다.
6시 종료니까 거기서 릴스 좀 찍고 그리고 먹을 거 사가지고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숙소에서 이제 숙소에서 상의 탈의하고 먹어야 이걸.
또 왜 저러는 겁니까?
혹시 몰라 보고 싶은 사람이 있을 수도 없어.
아니, 없어. 어.
내 생각이 없는 거야.
수요 없는 공급하지 마.
예, 좋아요.
오야, 성당 예쁘다. 그치?
아, 그거잖아, 그지?
어, 예쁜데?
그냥 성당 앞에서 찍어도 되겠다.
그니까.
설마 이거 들어가는 거 아닌지 뭔지 봐봐.
못 들어가나 봐. 봐봐, 막혀있어. 내일 아침에 와야겠다, 야.
그게 맞는 것 같아.
어, 못 들어간다.
아예 못 들어가네.
어쩔 수 없지. 경기장이나 가자. 예쁘긴 하네.
그러니까 5시에 종료일 줄은 몰랐네.
내일 보지 뭐. 야, 그래도 커피 있으니까 좀 살 것 같아.
그늘도 있고 맛있는 것도 있고.
가자.
공짜야 이거? 매표소가 있었네.
매표소가 있으면 공짜가 아니지 않아? 커피 반입이 안 된다 해서 다 마시고 들어왔어요. 다시 이제 생기를 되찾았어.
나왔고. 인정.
잠깐 쉬어가지고. 아, 그 잠깐 걸었는데 그렇게 덥냐? 진짜 레전드.
그 10분 걸으면 땀으로 한번 샤워하는 것 같아?
진짜로. 살 수가 없다, 살 수가.
와, 이거 그냥 담벼락 그냥 파쿠르 하면 그냥 넘어가겠다, 야.
<laughs> 아이씨.
<laughs> 안 그래?
파쿠르 이지랄하고 있는데.
ジラール。
저 파쿠르 잘합니다.
파쿠르 무슨 일이야?
이게 그렇게 넣자 했나?
아니, 앞접시.
음료수? 그냥 앞접시.
어.
여기다 확인.
그렇게 만두. 그리고 이거는 우리 음료수. 얼음에다가.
아니 어떤 게, 아, 써있구나 밑에. 오케이. 너무 뜨겁게 하면 우리 맛없겠지?
이거 왜 충전이 안 되지?
그리고 빨리 먹어야 되는데 하루 종일 대피 시간도 없기 때문에 약간 따끈따끈한 정도로.
이 케이블 문제인가?
얘는 왜 이리 얇냐?
<laughs> 서로 할 말 많아.
<laughs>
<laughs>
엄청 얇네 얘는.
이게 문제인가?
아니
살 것 같아요.
아, 발이 너무 아프다.
아, 맛있다 그렇게.
뭐야 이거?
응, 이거 먹었어 방금.
이게 전주 비빔 같은데?
진짜 맛있는데?
너 아까 안 먹는다며 전주 비빔. <laughs>
기분 탓입니다.
사람이 왜 그래? 사람이
맛있다.
괜찮은데?
만두도 맛있다.
응.
아, 너가 따느라. 아, 이 전주 비빔 그렇게 미쳤는데? <laughs> 아, 진짜 맛있더라. 처음에 먹었는데. 왜 이거 먹으란지 알겠다.
그래, 다들 그거 먹나 얘. 먹으라는 거면 먹어야지.
인정.
옛날 노래네.
어디서 들어봤는데 이거? 아,
이런 노래 듣는 사람 내 또래 중에 거의 없지 않을까?
없지?
이 띵곡을 안 듣다니.
이게 뭐야? 아, 부추.
야, 그래도 많이 먹었다. 나 말고 너.
아, 다 어.
<laughs>
걱정하지 마. 내가 다 먹을게.
좋아. 근데 우리 계획해서 먹고 싶었던 건 다 먹었네?
맞아.
어.
시간도 막 버린 건 솔직히 없어.
먹은 거는 스킵한 게 없어.
다 먹었어?
어.
이건 물 담가놔야겠다. 두 개. 아까 잘 먹네, 장식이.
뭘? 맥주?
아니요?
뭘요? 네가 다 먹었잖아.
기분 탓이야.
<laughs> 네가 다 먹었잖아. 이렇게 영상으로 다 했는데 주작하시면 안 돼요.
어때, 잘 먹는 사람 어떤데? 짱타이가 진짜 잘 먹는 것 같아, 걔도.
갑자기 걔가 왜 나오는데?
아, 내 생각이야. 어때, 듬직한 이두.
왜 저러는 겁니까?
이거 복근 난 장착하고 있다고. 좋아.
무슨 뭐 벌레가 있어.
왜?
뭐 벌레가 있어. 뭐가 막 바닥에 기어다녀.
나방인가?
뭔진 모르겠어. 너무 싫다.
오, 밖에 뜨뜻하다이? 안 덥고 이제.
오늘 비켜줄래?
어우, 얼굴 막았는데 티났구나.
<laughs>
큰일 났다, 배부른데 뭐가 많네?
나도 배불러.
<laughs>
<laughs> 뭔가 배불러.
아, 이게 19분 그건가? 식복해?
2차.
왜 목이 탔냐? 새깜둥이 됐어.
와, 이거 보이긴 하냐, 이거? 목이 왜 까나고?
안 보여요? 우리 맥장만 싹 하고 하나 따볼까요?
어? 왜? 마이크가 떨어져 있었고. 어디 갔나 했어.
어라. 짠. 아, 달달하구만.
이건 음료수야.
음료수에 살짝 뒷맛 알코올 느낌? 딱 그 정도? 팝콘도 먹어보고. 오, 야, 팝콘 맛있다.
맛있지?
응.
맛있다니까. 서울살롱 팝콘.
쫀쫀이 과연? 운동하다 보니까 목표가 생겼어.
뭐?
운동하는 여자친구를 만나고 싶어졌어. 헬스 아니어도 돼.
숨쉬기 운동.
그것도 좋기는 한데. <laughs>
이거 안 익은 게 아니고 먹는 거다.
그 약간 뭐라 해야 돼? 옥수수.
옥수수콘의 좀 고급 버전.
그 느낌이잖아.
응.
알고 있지. 아이, 내가 뭘로 보고.
<laughs> 호구.
<laughs>
응.
호구라뇨.
호구.
補給。
나 배불러서 못 자겠어.
소화시켜야 돼. 한 12시는 돼야 돼, 최소 내 생각에. 이 상태에서도. 아, 설거지도 해야 되지 않아?
설거지? 오늘 해도 되고 내일 해도 되고.
이런 거 아침에 하면 개 귀찮아. 지금 하다.
화이팅!
어?
너 화이팅! 야, 설거지는 다음날 하는 거야. 귀찮잖아. 다 먹은 거야?
어, 못 먹을 것 같아, 이상은.
내일 해, 설거지.
어?
내일 해.
아니, 나 어차피 안 잘 거라, 지금 하게. 안 자잖아, 어차피.
맞아. 난 응원할게, 여기서. 역시 최고의 친구. 아.
화가 많이 나는 막, 어우.
완벽한 상황 속 인연의 끝은
이 노래도 오랜만에 듣네, 벌써 이거.
각자의 상처들은 각자의 인연으로 찍은 중 <laughs> 추억으로 만들어 상난한 상처들이. 원호의 선행 찍기.
우리 들어가 있어라.
원호 이미지 메이킹 중.
저요? 이게 영상에 올라오지도 않잖아, 어차피.
올라갈걸?
이게요?
어.
이게 뭐 안 먹겠지, 양치나 할까?
Memories of broken tongue, connecting pieces of her broken truth. Wherever you go, it tags along. You cling to it like a dancer clings to you.